아, 그래. 상은이도 그 놓아주단지 걔처럼 이제 역주행 해가지고 잘 되면은 다 나한테 잘해준다고 했으니까 아, 잘 됐으면 좋겠다. 전화해봐야지. 얘는 이렇게 연락이 맨날 안 돼. 어, 상은아 바빠? 아니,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잖아. 그러니까 우리 저녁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거 먹고 내가 호텔 예약해놨거든? 우리 어? 아니, 아니, 내가 뭐 이상한 짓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아니, 그냥 거기서 이제, 룸 서비스 먹고 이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제, 그냥 보내려고 했지. 아니야, 나 뭐 이상한 짓 안 할 거야. 아, 그런 거 생각 안 해. 너 그때 하지 말라 그래서 나 지켜줄 거야. 그래도 우리 처음 받는, 크리스마스니까 호텔에서 이렇게 분위기 좋은 데서 보내면 좋을 것 같아서 예약 싹 다 해놨는데. 아, 오늘 콘서트가 있어? 그러면은 내가 콘서트 가서 응원할게. 그리고 나서 이제 호텔 같이. 아, 뒤풀이도 있어. 바빠? 아니, 이거 호텔 예약한 거 이거 위약금 물 것 같은데 지금 취소하면은? 아, 그래? 아, 뭐 어쩔 수 없지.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알았어. 내가 이따 전화할게.
은지야, 뭐 이렇게 바빠?
네?
누구랑 이렇게 전화를 그렇게 하나?
아, 네, 거래처랑 통화했는데.
아, 관심 통화한 거 맞아?
네, 그럼요.
은지 씨는 어디 갔나? 뭐 밥 먹으러 갔어?
아니요, 은지 씨, 그 뭐지? 크리스마스 연차 냈는데?
아, 아, 이게 참 문제야, 이런 거. 어?
네?
아, 이 크리스마스 이거 다음 날 빨간 날이라고 전날 연차를 쓰면 이틀 쉬어버리겠다는 거잖아.
그쵸, 연차를 그래서 다들 아끼는 거니까.
이게 참 약삭빠르다는 거다, 여자들이. 어?
네?
여자들이 대부분 그렇게 쓰잖아. 그지 않아?
아니, 그 남자 직원들도 이제,
아우, 남직원들이 누가 이게 뭐, 잘 봐. 여자 직원들 그 앞에 토요일, 일요일 쉬는 날에 금요일 날 연차 쓰고, 뭐, 빨간 날 하나 겹치면 빨간 날 전날 연차 쓰고, 뭐 생리한다고 연차 쓰고. 이러면 이게 연차? 어?
아니, 그래,
매주 뭐 매달 그렇게 쉬면 이게 연차야? 월차지?
아니, 그래도 이제 그거를 쓰기 위해서 미리, 그러니까 연차를 아껴놨다가 이때 이제 딱 쓰는 거니까.
팀장.
네.
그 연차도 그 뭐 삼성이라는 대기업이나 있는 거지. 우리 같은 회사에 무슨 연차가 어딨어. 그냥 내가 마음씨가 마음을 곱게 쓰고 하니까 그냥 아 그래 쉬어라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안 그래?
그쵸, 그쵸. 그쵸, 이런 조그마한 회사에서는 뭐, 딱히 <laughs> 연차가.
아, 내일 또 크리스마스인데 이거 또 이렇게 하면 또 이거. 나는 근데 이래서 은 팀장이 연차를 아예 안 쓰잖아.
네, 저도, 아,
출근도 제깍제깍 이렇게 하고, 어? 나는 우리 임 팀장이 일요일 빠지는 걸 본 적이 없어.
아우, 그런, 내년 연봉 어떻게 올려주시는 건가요?
그거는 요번 달 이제 요번 연도 끝나고 이제 연봉 협상 들어가면서 연봉 좀 올라가면 이제 우리 은 팀장 실적에 따라서 연 팀장이 연봉이 올라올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는 거지 뭐 그거는. 근데 은 팀장 이번 연도 열심히 했잖아.
그럼요, 네.
마무리 잘하면 되는 거고.
맞아요.
뭐 어떻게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남자친구 만나러 가나?
네, 뭐, 예, 데이트 해야죠.
은 팀장 돈 많이 벌어야겠어.
왜요?
어? 또 나이가 20대라고 하지 않았나?
네, 맞아요.
20대면 또 이거 밥이랑 뭐 이런 거 다 은팀장이 살 거 아니야.
아니에요. 남자친구가 밥도 사주고 밥도 해주고 그래요.
에이, 내가 아! 혹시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네.
솔직하게 얘기해줘야 돼.
네.
혹시 인스타 차단했나?
아니요, 저 차단 안 했는데. 이상하다.
아니 무슨 소리야.
왜요?
인스타가 내 아이디로 들어가면은 은팀장이 안 떠.
예.
뭐 BR 해놨어?
아, 아니요. 아, 어머나. 어머, 이게, 아, 이 팔로우가 왜 끊어져 있지?
이제 보이네.
아, 제가 뭐 잘못 보내.
아니 팔로우가 끊어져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아예 안 보인다니까.
아, 제가 뭐, 아니요. 제가 잘못 눌러서 팔로우.
아니 내가 다른 핸드폰으로 해가지고 가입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보이더라고. 나만 안 보이더라고.
아, 그래요? 요새 가끔씩 인스타가 오류가 생기고 그런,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런가? 아니 내가 딴 걸로 들어가서 보니까 은팀장 뭐 남자친구랑 뭐 오마카세도 가고 그게 다 은팀장 사는 거 아니야?
네. 네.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은 그 어린애들 뭐 지금 당장은 뭐 어리고 팔팔하고 뭐 잘생기고 뭐 좋을 수 있어.
네.
어? 남자는 그게 다가 아니야.
그쵸. 다가 아니죠.
남자는 말이야 능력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네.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야 우리 은팀장 노후가 편해요.
네네네.
어?
네네.
그런 뭐 어린애들 만나 능력도 그런 사람들 만나가지고 뭐 결혼해가지고 평생 그 구질구질하고 궁상맞게 살 거야.
아니요. 아니요.
그지?
네.
어?
네.
우리 김 과장.
예.
김 과장은 뭐 일집 뭐 애니 만화 보고 있는 거야?
아, 지금 저 청소년 금연 캠페인 좀 AI 이미지 생성하고 있습니다.
와.
제안서 들어갈 거래 가지고.
야. 우리 김 과장 열심히 일하네.
아, 예, 저 인센제니까 또 열심히 해야죠.
야. 좋아.
예, 예, 예.
응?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아니, 김 과장 근데 대표가 얘기를 하는데 얼굴 좀 보고 얘기를 해야지.
예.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예.
일 열심히 하면 좋은데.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예, 예.
아, 김 과장.
예.
뭐 여자친구 있나?
아, 여자친구 없습니다.
여자친구 없어?
예, 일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우리 은 팀장 같은 여자는 어떤가? 에?
아, 예, 저 훌륭하시죠?
은 팀장, 아, 훌륭해. 우리 회사의 보물이야.
예, 아까 근데 통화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뭐, 애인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얼마 못 가.
<laughs> 예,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예, 예.
은 팀장 표정이 그래. 표정 기분 안 좋은 일 있어?
아니요, 아니요. 저 그냥 보는 건데 얘기하시길래.
아, 은 팀장.
네.
아, 김 과장 괜찮아.
그럼요.
어, 경력도 좋고, 생긴 것도 잘생겼잖아.
그쵸.
어, 일도 열심히 하고.
그쵸.
어, 한번 생각을 좀 해봐. 알았지?
아, 저희 사내 연애 가능한가요, 대표님?
그럼 가능하지. 우리 은 팀장 한다고 하면 날 언제든지. 은 팀장!
네.
이게 사내 연애가 문제가 아니라 사내 연애가 문제야. 남자를 만나 좀 제발.
저 잘 만나고 있어요.
그런 그 허물뿐인 그런 사람 말고.
네.
어? 알았어? 뭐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김 과장 뭐 하나?
예, 저는 딱히 없습니다. 그냥 일 제안서 써야죠.
아, 제안서 쓸 거고. 은 팀장 남친구 만나러 가?
예, 예.
아, 뭐 없으면 크리스마스인데 우리 다 같이 회식이나 한번 할까?
네. 회식이요?
어.
크리스마스. <laughs> 아유, 아니에요. 저 데이트 가야죠.
뭐 하려고 남자친구야?
아니, 그냥 뭐 만나는 거죠. 뭐 별거 있나요? 크리스마스라고.
이게요, 김 과장.
예, 예.
이게 말이야, 대한민국 지표에 나왔는데 크리스마스 때 그렇게 모텔들이 꽉 차있대.
예.
예약이 불가.
아, 아, 그렇죠.
에이씨. 에이씨. 자. 에이, 그럼 내가 양보하지, 내가 양보해야지. 에휴, 그러면은
예.
오늘은 뭐 다 뭐 일도 없고 그래 내일 크리스마스인데 대충 마무리하고 이따가 다 들어가 그냥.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어. 김 과장.
예.
네.
아, 은 팀장 말고 김 과장, 김 과장.
아, 네네네네.
예, 예.
김 과장.
예.
오늘은 그냥 무리하지 말고 설렁설렁 좀 하다가 크리스마스 끝나고 보자고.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이게, 저 제안서 마감이 26일이라고 요것만 하고 가겠습니다.
야, 은 팀장.
네, 네.
그 남자친구 너무 그렇게 하지 마. 어? 더 없어 보여 더.
네.
알았어?
아우, 알아요.
우리 은 팀장이 뭐가 모자라서 그렇게. 알았지?
그럼요. 네, 저 잘해요. 저 연애.
화이팅!
네, 화이팅.
그리고 그 김 과장도 생각 좀 해봐. 김 과장 잘생겼어. 능력 좋고.
네, 메리 크리스마스!
어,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야.
네, 네.
예, 들어가십시오.
어?
아, 직장에 성희롱으로 신고해버릴까 보다, 진짜.
아, 대표님이 좀 약간 좀 저런 짓궂으신 스타일이신가 봐요.
네, 좀 많이 짓궂으세요. 할 말 못할 말 못 가려서 하고.
아, 그래도 사무실 뭐 가족 같고 좋네요. 좋은데요? 저는 <laughs> 괜찮은데. 근데 아까 전화 살짝 들리는 거 보니까 뭐 약속 잘 안 파토 나신 건가요?
아, 들으셨어요?
네, 아니, 아, 친구가 바쁘다고 갑자기 일이 생겼다고 그래서, 네, 지금 크리스마스 때 그냥 일해야죠, 뭐.
아, 팀장님, 그러시면 저 이거 26일 마감이라서 이거 오늘 조금 늦게 끝나긴 하는데 요거 마감 치고 그러면 이따가 저녁에 뭐 소주 한잔 하실까요?
에? 소주요?
아, 술 안 드세요?
아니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네, 같이 먹어요. 뭐야, 나한테 관심 있는 거 뭐야. 아우, 제 남자친구 있다니까 왜 저래. 황당해, 진짜 어이없어. 아, 진짜. 아, 그래.
예?
아, 네? 아니, 가족 같은 회사. <laughs> 화이팅! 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우리 저녁 뭐 먹을까요? 아, 저 예약한 데 있는데 거기 갈까요?
아, 예약하셨어요?
여기 근처에 있는 레스토랑인데 거기 크리스마스 이벤트 해서 와인도 공짜로 주고 그래서 분위기 좋은 데인데 가실래요?
아, 예, 레스토랑이요? 예, 레스토랑 좋죠. 그러면 팀장님 제가 이거 그 제안서만 마감 치고 그러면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씨, 꽁 대신 다 기다려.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는 것보다 낫지. <laughs>